아침긍정확언 305일차. 오늘 아침부터 그리고 어제 새벽부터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와서 쌓였는데 멀리서 볼 때는 멋있고 광경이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또 이것을 어떻게 치워야 될까, 그리고 걸어다니는데 조금 위험하겠다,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다. 생각의 방향성에 따라서 다른 것 같다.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마무리하도록 하자. 어제는 서울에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레슨을 받으러 다녀온 날이었는데 내가 그만큼 연습한 만큼 큰 선생님께 큰 용기와 그리고 박수를 받아서 많이 기분이 좋았다. 내가 그만큼 연습한 만큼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와서 나도 뿌듯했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면 내가 더 큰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겼다. 이 자신감 그리고 두려움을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. 처음에 그렇게 배우러 갈 때는 많이 떨리기도 하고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제 나에게 칭찬의 말씀을 듣고 나서는 더욱더 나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긴 게 가장 큰 중요한 요소였던 것 같다. 오늘 하루도 어제 배웠던 내용들 잘 연습하고 복습해서 다음 달에 갔을 때는 더욱더 큰 그리고 더욱더 많은 그런 칭찬을 받았으면 좋겠다. 그만큼 내가 성장했다는 뜻이니까 더욱더 기분이 좋은 것 같다. 1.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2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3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. 4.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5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6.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. 7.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. 8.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. 나는 소식한다. 나는 건강하다. 9. 나는 나의 직업, 나의 노래를 하면서 공연하는 가치를, 장구를 치면서 공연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. 10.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. 그리고 나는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성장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. 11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여기에 더불어서 1월에서 6월까지는 월 순수익 500만 원씩을 벌게 됐고 7월부터 12월까지는 월 1000만 원씩을 벌게 됐다. 그만큼 내가 노력하고 더욱더 뛰고 달리자. 그리고 2026년 2월 23일에는 서울로 상경해서 내가 조금 더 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다. 모든 것이 그렇게 이루어졌다. 그리고 어제 갑자기 든 생각은 내 주변에 그리고 나의 근처에 누군가가 있으면 이렇게 아침 긍정확언을 외친다는 게 조금 부담스럽고 창피까지는 아니지만 쑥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미루게 되고 못하게 되는 그런 경향도 있는데, 이런 것을 조금 더 버리고 나는 할 수 있다 자신감이 있고 쑥스럽거나 할 필요는 전혀 없으며 나 자신에 대해서 외치는 거기 때문에 나 자신을 칭찬해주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다. 오늘도 하나 배웠고 더욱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외치고 또 외치자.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.